저는 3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. 그것이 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컴플렉스였죠. 상대적으로는 엄청난 박탈감과 실의에 빠져서 청소년기를 보냈습니다. 영화와 음악에 빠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음악과 영화를 좋아하는 다른 친구를 알게 되고 그 다른 친구들과 함께 소통하게 되고 그러면서 나의 존재감을 좀 찾기 시작했습니다. 결국은 제가 영화와 음악을 좋아하는 이유를 다른 아이들한테 설명하고 설득하는 입장이 되더라고요. 새로운 세상에 태동은 극소수의 사람들이 리드하고 이끌어가고 발견하기 마련입니다. 내가 좋아하는 것을 왜 좋은지 세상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. 이 사람들이 진정한 빛의 덕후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. 겁먹지 말고 교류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. 행동해야 합니다. 그리고 움직여야 합니다. 뭐 이런 것들이 소위 빛의 덕후의 길로 가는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빛의 덕후가 되십시오. 세상을 리드하지 않아도 좋습니다. 다만 진정 행복한 덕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진정 행복한 덕후는 나 혼자의 세계에 빠져 있는 덕후가 아니라 교류하면서 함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소통하는 덕후가 됐으면 좋겠다는 겁니다. 지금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터널을 빠져나가려고 하는 강한 의지를 행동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. 성공한 덕후가 되도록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